여러분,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뵀는데요. 안녕하세요. 복숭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뽀송이 모래 후기를 한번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. 이거는 오늘 샀는데, 뽀송이 모래 딱 그거를 딱 샀어요. 다 뜯었거든요. 근데 잘 안 뜯어져가지고 이렇게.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뽀송이 모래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게요. 우선 얘네들 느낌을 한번 봐야겠죠. 만져보겠습니다. 두 번. 응? 되게 부드러워요. 그럼 얘를, 이거 되게 신기한데, 얘를 여기로 옮겨주도록 할게요. 네, 뭐 이런 식으로 다 옮겼는데 진짜 그 키넥샌드 같지 않아요? 얘는 지금 이런 식으로. 요즘 왜 카메라가 잘 찍히냐면 제가 찍는 거를 샀거든요. 잘 찍혀요. 그래서 영상 이제 많이 많이 찍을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아니, 이게 진짜 키넥샌드 같아요. 색깔도 실제로 보면 더 예쁘고요. 계속 건드리죠. 근데 이거 오늘 이걸로 만든 게 있는데 제가 한번 모래를 만들어 봤어요. 근데 좀 이상하거든요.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럭저럭이에요. 너무 안 좋은 편도 아니고 너무 좋은 편도 아니고요. 네, 물풀이 있었으면 더 잘 됐을 텐데 물풀이 없어요. 그래서 다음에 다시 문방구에 돌려와야겠어요. 후기를 찍어야겠어요, 여러분. 아, 진짜 제가 요즘에 액괴를 좀 만들었잖아요. 이거 올리고 나서 또 영상 한 개 올릴 거예요. 일단 이거 다 쓸어 담고 올게요. 제가 호기심이 생겼는데 이걸로 다시 한번 무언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 뭐 일단 여기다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저는 모래를 처음 샀으니까 좀 좁게 하도록 할게요. 뭐 이 정도만 해주고요. 여기다가 담아줄게요. 물을 한번 부어주도록 할게요. 색깔을 입히면 더 좋겠죠. 이번에는 그냥, 아니, 물은 붓지 말고 그냥 색깔을 변경시키도록 할게요. 물감 들고 올게요. 오늘의 물감 색은 얘입니다.
이렇게 녹색이고요. 이 짜주고 올게요. 이렇게 물감을 짜줬으면 이제 섞어줍니다. 섞어주고 올게요. 뭐 이렇게 카메라가 흔들리는 점은 미리미리 뭐 양해를 구해야겠죠? 이렇게 색깔을 다 입혔어요. 뭐 이렇게 뭐 그다지 좋은 것도 아니고 뭐 그다지 안 좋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그냥 이건 중 드리도록 할게요. 나 물을 섞어주고 올게요. 결과가 어찌됐든 안 찍을 건 찍어야죠. 잠깐만요. 뭐 어찌됐든 뭐 이렇게 됐으니까 뽀송이 모래 후기는 뭐 여기까지고요. 그리고 뭐 이렇게 복숭아님 영상 구독자가 더 늘었으면 좋겠고요. 댓글도 많이 적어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. 좋아요도 구독도 물론 눌러주셔야겠죠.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은 구독과 좋아요, 댓글도 부탁드려요. 여러분 최고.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고요. 구독도 꾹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제 영상에서 제가 반산초등학교거든요. 이 영상을 봐주시고 몇 반인지 이름도 알려주시면은 댓글에다가 제가 지금 보이시는 이 초콜릿과 이 젤리빈을 한 5개씩 5개씩 뭐 댓글로 보고 더 늘어날 수도 있으니까 꼭 보고 댓글에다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저는 가보겠습니다. 나 뽀송이 모래 정말 좋으니까 사시길 바래요. 안녕.